네. <laughs> 앞으로 놓으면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옆으로 한번 넣어볼게요. 어, 저만의 쓸모없는 능력은 바로 이 도넛을 한 입에 넣는 거예요. 한번 그려볼까요? 파이를 한번 한 입에 넣어보겠습니다. 앞으로 놓으면 이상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옆으로 한번 넣어볼게요.
가뿐하게. 그다음 초코 과자.
네, 도전해보겠습니다. 초코 과자를 한 입에 넣어보겠습니다. 입을 최대한 덜 벌릴게요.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사이즈가 생각보다 너무 큰데요. <laughs> 살짝 접어서 <laughs> 아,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호주에서 도넛을 사가지고 기차를 타고 약간 시골 지역을 가고 있었는데 혼자 기차에서 너무 심심한 거예요. 그래서 도넛이 있길래 한번 한 입에 넣어보자 해가지고 그걸 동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그 이후로부터 친구들이 너무 웃기다고 해가지고 약간 챌린지식으로 친구들이랑 한 입에 넣을 수 있나 없나 이런 거를 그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. 저의 쓸모없는 능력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